자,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극초반 뉴비 가이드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어떤 게임의 가이드일까요? 바로 최근 가장 핫한 게임 중 하나인 넥슨 엠바크 스튜디오의 아크레이더스입니다. 정식 출시 리뷰 이후 전세계 판매 1위를 한 것을 보고 아, 이거 오랜만에 한번 해봐야겠다 싶어서 바로 준비해봤습니다. 완전 뉴비들을 위한 극초반 가이드부터 너무나도 무서운 공중아크 상대법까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가장 먼저 게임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을 위한 가이드부터 시작해볼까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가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튜토리얼인데요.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튜토리얼 세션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단계상 자동으로 기절을 한번 하게 됩니다. 이후 본격적으로 치료와 도주, 탈출 튜토리얼이 이어지는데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쭉 바로 탈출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집중해야 합니다. 이후 얻는 아이템을 전부 내 창고에 가져갈 수 있다는 점 때문이죠. 이게 별거 아니긴 한데 일단 튜토리얼을 처음 진행한 뉴비분들 입장에선 생각 외로 쏠쏠한 포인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리 장식품이나 다른 재료 같은 것을 챙겨와서 전부 팔아버리고 초반 자금을 바로 창고 확장에 사용했죠. 네, 그렇습니다. 튜토리얼이 끝나고 여러분의 1차 목표는 바로 자금 확보입니다. 자금을 모아 창고를 늘리고 창고를 늘려 재료들로 채워 바로 작업대를 업그레이드하는 것이죠. 하지만 처음에 이 자금 확보가 생각 이상으로 골치 아픈 부분이 많긴 합니다. 일단 대부분의 퀘스트와 레이드 보상에 게임 내 화폐가 포함되지 않고 오직 아이템을 팔아야지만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인데요. 뉴비분들 입장에선 도대체 뭘 팔아야 돈을 벌 수 있는 걸까? 이걸 팔아버리는 순간 내 퀘스트 인생이 끝나버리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될 수 있으니까요. 자, 가장 먼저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은 보석 모양 아이콘이 붙어있는 아이템을 팔아버리는 것입니다. 이 보석 모양 아이콘은 귀중품이라는 뜻으로 대부분 팔아넘겨도 상관없습니다. 제작에 사용되거나 퀘스트용 아이템으로 필요한 경우는 처음엔 거의 없으니 먼저 팔고 나중에 필요할 때 다시 구하는 것이 내 창고 여유 공간과 정신건강에 훨씬 좋죠. 그래서 가장 먼저 아이템을 팔고 창고를 조금 늘려주고 난 뒤 해야 할 일은 꼬꼬 훈련입니다. 본편 리뷰에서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만 꼬꼬는 기본 등급 잡템을 주워다 주는 아주 고마운 파밍 고수 닭입니다. 이 친구를 레벨업 시켜주는 만큼 한 라운드마다 주워오는 잡템의 양이 증가하죠. 그러다 보니 처음 준비해줘야 하는 아이템이 바로 개목걸이입니다. 제작 아이템으로 구분되어 있으나 꼬꼬 훈련에 반드시 필요한 아이템이니 구해줘야 합니다. 구할 수 있는 위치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으나 아이템 특성상 아파트나 주거지역 근처에서 생각 이상으로 자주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처음 진입하게 되는 댐전장에서 나오지 않더라도 특정 횟수 이상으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면 열리는 파묻힌 도시에서 획득할 확률이 높으니 너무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꼬꼬를 위한 개목걸이를 찾으러 다니는 시점부터 작업대 업그레이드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작업대 업그레이드는 아크레이더스의 핵심 시스템인 만큼 반드시 해줘야 합니다. 필드에서 무기를 직접 주워 쓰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우며 구매를 하기엔 너무 큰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만큼 중반에서 후반으로 접어드는 시점에선 거의 대부분 아이템을 제작해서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작업대 업그레이드의 경우 대부분 게임 내 로봇인 아크를 사냥해야 얻을 수 있는 부품을 필수적으로 요구하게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크를 사냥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디테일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아크의 종류나 부위에 따라 여러가지 방법으로 처치할 수 있죠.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아크 종류나 기피해야 할 아크들에 대해 조금 알아보죠. 아크는 기본적으로 지상형과 공중형으로 나뉘며 다시 또 소형과 중형, 대형으로 나뉘게 됩니다. 소형의 경우 가장 기본적인 아크로 파밍을 하러 뛰어다니다 보면 무조건 한 번쯤은 만나게 되는 아주 번거로운 친구입니다. 특히 공중형의 경우 호넷, 와스프, 스네처 등을 가장 자주 만나게 되는데요. 와스프는 경량 탄약을 연속으로 발사하는 기관총으로 공격하고 호넷의 경우 전기 충격을 주죠. 스네처는 공격하지는 않지만 일정 시간 내에 처치하지 않으면 갑자기 아크를 잔뜩 불러오는 신호를 쏘아 올리고 사라집니다. 이 공중형이 정말 너무 밉긴 합니다만 생각보다 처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추진기를 공격하는 것이죠. 추진기라고 해서 뭐 엄청나게 조그마한 약점을 정확하게 맞춰야만 하는 것은 아니고 대부분 날개입니다. 프로펠러, 드론 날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맞춰주면 쉽게 떨어뜨릴 수 있죠. 다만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면 호넷의 경우 추진기 앞에 방어를 위해 장갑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정면으로 쏘는 것이 아니라 사선으로 추진기 중간 부분을 노려주면 됩니다. 두 쌍의 추진기 중 양쪽 한 개씩만 맞춰주면 대부분 떨어지게 됩니다. 스니치의 경우엔 몸통 주변 흰색 장갑이 추진기여서 세 개를 빠르게 쏴줘야만 합니다. 다만 얘는 진짜 여차하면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안 들키거나 스쿼드에서나 잡을만 하긴 한데 추진기 빠르게 때려주고 본체를 공격하다 보면 어느새 죽기는 해서 이건 직접 한 번씩 잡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형 지상형 아크의 경우는 대부분 건물 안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폭발하거나 불을 내뿜는 팝과 fireball이나 거미처럼 생긴 틱을 만날 수 있는데요. 팝이나 fireball은 근처에 사람이 있으면 갑자기 굴러와서 터지거나 불을 뿜으니 중량 탄약 총기를 활용해 잡아주거나 너무 늦었다 싶을 때 Alt키를 눌러 굴러주어야 합니다. 틱의 경우 정말 짤그락거리는 소리 외에는 대부분 천장에 붙어서 잘 보이지 않다가 갑자기 급습하는 경우가 있으나 대부분 시간 내에 키를 누르면 바로 떼어날 수 있고 잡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터렛은 엄폐물만 활용해서 때려주면 문제없이 잡을 수 있고요. 그 외에도 센티넬, 리퍼, 바스티온, 로케티어, 퀸 같은 중대형 아크가 남아있긴 합니다만 이 친구들은 초보 시점에선 조금 상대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굳이 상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우회하는 게 좋은 순간도 많아요. 그래서 일단 기본 순찰 패턴을 알려드리면 이 친구들의 시야에만 안 들어간다면 거리는 상관이 없긴 하지만 시각 다음으로 청각이 예민한 편이라 주의해야 합니다. 아크들의 눈이 노란색이 되었다면 유저를 찾는 단계로 접어들게 된 것이고 빨간 불빛이 되었을 때는 교전 상태로 넘어간 것이니 싸우거나 도망쳐야 하는데요. 만약 들켰다 싶으시면 건물로 들어가거나 근처 덤불로 빠르게 들어가서 가만히 있으면 생각보다 쉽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만약 가만히 있을 시간이 부족하다면 연막탄으로 아크 어그로를 빼낼 수 있죠. 이 어그로 관리법은 대부분의 아크에 통용되는 편이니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뭐 울프팩 하나면 다 잡을 수 있긴 하지만, 자 이제 교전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탐험하는 것에 정신적 부담이 적어지셨다면 본격적으로 퀘스트를 수행하고 제작 단계로 접어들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모든 유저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 솔로 플레이 시 don't shoot을 외치면 교전을 하지 않는 평화적인 분위기가 있으니 솔로 플레이로 퀘스트를 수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부담없이 도전할 수 있는 무료 loadout이 있는데요. 기본적인 총기나 치료 아이템을 조금 주고 잃어버릴 부담 없이 뛰어들면 되는 모드여서 잡템 파밍이나 퀘스트 수행 때 유용하게 쓰이기도 하니 무료 loadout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제 아이템 모아서 쌓아두다가 제작대 2레벨도 만들고 파밍에서 얻은 설계도도 사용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아이템도 직접 만들어서 무장을 꾸려 탐험에 나가보기도 하고 스킬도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참, 스킬의 경우 처음 레벨업을 하고 나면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트리가 나오게 되는데요. 최근 빨간색 트리 끝에 있는 보안침해 스킬을 찍어 보안침해 상태로 잠긴 상자를 여는 성장법이 추천되긴 합니다만 이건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력이 너무 모자라서 기력부터 찍고 몇몇 스킬은 잘못 찍었습니다만 이건 진짜 여러분 취향대로 찍어주십시오. 자, 오늘은 진짜 말 그대로 극초반 가이드 및 운용법을 소개해봤는데요. 투척물 활용이나 PVP 꿀팁 역시 몇 가지 있긴 합니다만 뉴비분들은 아무래도 PVP보다는 파밍하고 그 아이템을 관리하는 법, 아크의 어그로를 분산하는 법을 먼저 깨우치시고 PVP를 즐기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아크레이더스는 PVPVE 게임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교전하지 말자, 쏘지마 하고 암묵적인 약속이긴 합니다만 언제 어디서 내 뒤통수를 칠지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믿지 마시고 속지 마십시오. 끝까지 의심하고 여러분의 아이템을 지키십시오. 스페란자에서 뵙겠습니다. 푸는이었습니다.